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자, 안녕하세요. 윤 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노팀장입니다.
<laughs>
어제 저희가 캠핑을 좀 갔다 왔거든요.
네. 네.
캠핑 재밌었어요.
네.
재밌게 하고 왔어요. 정말.
아주 훈연이 돼가지고 온 몸에서 장작 냄새가 어, 뱄어.
불냄새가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어, 근데 컨디션은 좋네.
차 괜찮아?
응.
응, 조용하고. 근데 키로수 많은데 좀 이것도 관리, 관리하던 사람이 타갖고.
그러게.
응.
주행 컨디션은 좋은데.
잡소리 없어.
예.
잡소리 없어요.
일단은 사실 주행 하부 쪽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
맞아.
하부에서 덜그덕 덜그덕 소리가 나느냐, 그게 돈이 돈으로 직결되는 거니까.
그쵸.
얘는 뭐 잡소리도 없고, 말리부가 워낙에 또 단단한 차라.
말리부입니다. 올뉴 말리부 아니고 그냥 말리부 찍으러 가고 있어요.
응. 기앙 말리부.
강이죠, 강.
응. 차 좋은데?
일단 잡소리 없다. 진짜 하부 잡소리 없다.
음, 잡소리 하나 없다. 이거는 가져가도 괜찮겠다. 엔진, 엔진 소리도 지금 이렇게 들어도 뭐 막 잘못된 거 없고 좋은데. 그리고 이게 뭘, 뭘 좀 많이 이것저것 장착을 좀 해놓으셨네. 액세서리 쪽으로.
뒤에도 뭐 있나?
아니 뭐 뒤에 저 창문도 이렇게 그 이렇게 쪽창문 붙이는 거랑 뭐 이런 거 저런 거 차를 좀 예쁘게 세팅을 좀 하셨네요.
지금 시운전 한번 할 겸 지금 광 작업 나오자마자 지금 끌고 나온 거예요. 끌고 나와서 지금 영상 찍으러 가고 있습니다.
음, 차 좋은데?
근데 소리 좋다.
음,
좋아.
차 좋네.
아, 나는 말리부 이거.
음, 말리부 왜?
말리부도 안 좋은 추억이 많아가지고.
<laughs> 이거 락볼트네. 이거 갖고 있어야 되겠네.
응, 응, 무조건 있어야 돼요.
예. 이거 없으면은 휠 못 풀어요.
뭐 불러요?
이게 사제휠이 들어가 있어서 락볼트는 여기다 둬야겠네. <clears throat>
어제 뭐 과음은 아니에요. 과음은 과음 정도는 아니고요.
기분 좋게 먹었지 뭐.
정말 재밌게 게임하고요.
음, 예.
재밌게 노래 부르다 왔습니다.
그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
캠핑 가서. 진짜 진짜 재밌습니다.
<laughs> 몰라, 또 우리끼리만 재밌는 걸 수도 있어.
아니야, 우리가 재밌으면 구독자도 재밌는 거야.
<laughs> 우리는 딱 카메라 없이 놀아야 진짜 재밌게 노는데.
어, 맞아요, 맞아요.
예.
네, 어저께는 소리도 지르고
맞아. 그, 그 장소가 너무 좋았지 또.
스트레스 좀 풀고 왔습니다. 그렇죠.
장소가.
자, 올라가서 한번 다시 스타트 하시죠.
오케이. 자, 준비하시고 하이큐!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유일모터스의 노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어저께 캠핑 갔다가 오늘 첫 차량을 해요.
언제나 반갑습니다. 예. 예.
차 지금 바로 나온 거 갖고 왔습니다.
네.
말리부예요.
예.
말리부고 이천십이 년 유월식이에요.
십이 년 유월식이요.
네, 이천십이 년 유월식.
음.
어, 햇빛이 너무 센데?
눈부셔?
응. 괜찮아, 괜찮아.
예.
이게 이천 씨씨.
이천 씨씨.
이천 씨씨고요.
예.
등급이 핫발이에요. 핫발인데 그 엘에스에서도 기본형이 있고 L, 네, 디럭스 팩이 있습니다.
예. 그쵸. 고급형이 있죠.
네, 디럭스 팩 모델이에요.
디럭스 팩. 예.
색상은 블랙 펄이에요.
예.
블랙 펄이에요.
블랙펄.
햇빛 받으니까 펄, 펄이 그냥 자연스럽게 보이네요.
음.
자연스럽게 보여요.
이뻐요, 차.
네. 사고는 완전 무사고고요.
예.
미세누유가 세 곳 있어요.
새 곳.
네, 세 곳 있어요.
예.
근데 아직 정비소에 한번 들어가 본 적은 없어요.
예, 예,
없는데 지금 시운전을 해보면서도 오면서 하부 잡소리 하나 없고 상태는 전 좋다고 봐요.
예. 예. 맞아. 음. 좋아요.
좋아요.
예.
네, 진짜 좋아요. 그리고 휠을 사제휠로 바꿔놨고요.
예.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갔습니다.
에이치아이디 들어갔고.
에이치아이디가 들어갔습니다.
예, 예.
뭐 설명할 거 거기까지고요.
예.
지금 아, 금액 금액 이거 싸요.
얼마예요? 예, 얼마?
육백이십.
야, 그러면 이거 A급이지.
육백이십이야, 육백이십.
육백이십에 이 정도 상태면은 A급이지.
나는 왜 쉐보레 차들이 좀 오래 걸렸어요.
예.
나가는 기간들이.
예, 예, 예.
그래갖고 그냥 싸게 걸어. 무조건. 쉐보레 차는 무조건 싸게.
음. 가격적으로 괜찮죠. 이 정도, 이 정도 스펙.
싼 거예요. 엄청 싼 거예요.
예, 예.
키로수는 지금 뭐 이십만 좀 넘었어요.
아, 주행거리 이십만.
예. 근데 예, 상태가 너무 좋으니까 그래도 금액이 싼 거예요.
근데 상태가 좋잖아. 예.
예, 정말로.
예, 맞아요. 싼 거예요.
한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
외관은 마지막에 올까요?
좀, 이거 시동 걸고 보죠, 뭐. 큐!
시동 걸고 본네트를 열었어요.
예.
근데 뭐 휘발유니까 소리가 엄청나게 조용하다.
예. 예.
나 디젤 차를, 디젤 차를 하도 많이 찍어갖고 디젤, 디젤 소리 듣다가 휘발유 소리 들으니까 천지 차이다, 천지 차이.
음. 엔진 소리 좋아요, 여러분. <laughs> 천지차야. <laughs> 어색 뚜껑은 하나 껴주죠?
워셔액 뚜껑이 없네. 요거는 뭐, 예, 요거는 뭐 구해, 구해드리, 껴줄 수 있으니까.
예, 예.
상태는 정말 좋아요. 이거 끌고 오면서 왜 그러냐면은 키로수가 많다 보면은 하부 잡소리나 뭐 소음 같은 게 있, 있을 수도 있어요.
예. 예. 네. 그렇죠.
나와요. 근데 이거는 전혀 그런 게 없습니다.
예. 예.
없고, 어, 어차피 뭐 이 차량 오, 오면은 뭐 시운전, 시운전 하고 공업사 들어가 볼 거니까 그거는 같이 한번 가서, 가셔서 확인을 한번 해보자고요.
음. 예. 예. 알겠습니다.
한번 외관 한번 보시죠.
네.
휠이 몇 인치야 이게?
자, 외관 뭐 휠이 몇 인치냐고?
음, 십팔 인치네요.
십팔 인치.
예.
인치 up 하신 거예요? 원래 십팔 인치는 안 들어갈 텐데?
인치 up한 것 같아요.
십칠, 예, 인, 인치 up 하신 것 같아.
십칠 들어갈 거예요.
타이어가 왠지 좀 튼튼해 보이냐? 왜 이렇게 타이어가?
타이어는 한 육, 칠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예, 육십오에서 한 칠십 퍼센트 남았네요.
예, 예,
휠은 사제휠이죠? 아까 안에서 우리 올 때 복스알 빼는 게 따로 있어요.
예, 예. 맞아요.
예, 예, 복스알 빼는 게 따로 있어갖고 차 안에 있습니다.
락, 락, 락볼트 차 안에 있습니다. 예, 예.
그건. 외관 한번 보시죠. 이쪽은 깨끗해요.
이게 블랙펄이라 그런가 여기 이렇게 약간 이렇게 반짝반짝하네요.
예, 예.
진주가루 같은 게 살짝씩 있네.
여기 좀 뒷범퍼에 좀 스크래치는 좀 있다.
음. 아이, 그 정도는 뭐 괜찮아.
이 좀 차 싸잖아.
나중에 구매하시게 되면 한번 광택으로 밀어드리면 되지.
응, 싸잖아.
예.
뒷타이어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남아 새 거네요.
예, 뒷타이어는 새 거예요.
뒷타이어 새 거예요. 뒤에. 휠은 조금 생활기씨요.
예.
이거 뭐 날아가는 거야. 날아가는 거 같은데요? 아, 나, 날라가, 예, 날아가는 거예요.
그거는 뭐가 묻은 거잖아. 지워지네. 예.
깨끗합니다.
지워지는 거예요.
뒷바디. 엠블럼을 엘티제트를 붙여놨네요.
예.
이거는 엘티제트가 아닙니다.
예.
엘에스 디럭스 팩이에요.
근데 우리 옛날에 그런 거 많았어.
많아?
<laughs>
괜찮아. 뒷타이어는 저쪽이랑 마찬가지로 구십 퍼센트 이상 뭐 새 겁니다.
예. 예.
휠도 말끔하고요.
예. 근데 여기에다 카본 이렇게 스티커를 이렇게 붙여 놓으셨네. 그죠?
이거 전 차주분이, 이분도 차 좀 애지중지 하시는 분.
예. 아, 젊은 분이, 약간 젊은 분이셨을 것 같은데.
네, 네, 젊었어요.
여기 이렇게 유리에 스포일러도 이렇게 붙여놨고. 전반적으로 깔끔하고 분위기가 좋, 좋은데?
휠캡이 하나 빠졌다.
어허, 그러네.
이거 팔아요.
두 개 빠졌는데?
어, 두 개.
예.
이거 팔아요.
예.
이거 껴드릴게.
예.
껴드릴게요.
아, 진짜?
어, 이거 오천 원밖에 안 하는데, 이거는.
얘 또 막 퍼주네, 또.
오천 원인데 뭐 오천 원.
<laughs> 오케이.
오천 원 갖고 뭘.
오케이.
자, 한번 실내 한번 타보죠.
알겠습니다.
아유, 어저께 좀, 좀 즐겼더니 몸에 좀 힘이 없다.
음. <laughs> 음.
보양식 좀 먹어야겠다. 네.
<laughs> 이 보양식이 뭐야, 또 소주지.
그거밖에 더 있어?
<laughs> 어, 또 소주지.
응.
<laughs> 어, 어.
가야지 뭐. 언제든지 뭐. 응.
알았어.
자, 라이트가 요건 쉐보레는 요 왼쪽에 붙어 있죠?
네. 네.
네, 들어갔어요.
오토라이트가 들어갔죠?
예, 들어갔습니다.
예, 디럭스 팩부터 들어갑니다.
키로수가 이십만 육천사백팔십이 킬로미터.
이십만 육천.
안 잡히네.
잡혔어요?
안 잡혔어요.
네, 잡혔어.
오케이, 이십만 육천사백팔십이 킬로미터.
예.
내비는 사제고요.
예. 후진 한번 넣어주세요.
원래
오케이, 잘 들어오고 선명하네.
디럭스 팩은 후방 감지기가 원래 안 들어가요.
예.
사, 사제로 달아놓은 겁니다.
예, 그래서 예, 사제 장착을 하셨네요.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도 안 들어가고요.
예.
옵션은 풍부한 차량은 아니죠.
네. 네.
엘에스면은 뭐 엘티, 엘티제트가 돼야 뭐 옵션들이 뭐 좋아지는 거니까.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이런 거는 뭐 공조기나 에어컨 공조기나 로타리잖아요.
네. 네.
풀오토는 안 들어갔고요.
네.
티씨에스 들어가 있고. 근데 파킹 뭐 어떤 등, 등급이 낮은데 어떻게 전자 파킹이 여기 붙어 있지 근데?
이게 약간, 약간의 어떤 뭐라 그럴까, 그냥 약간 기본적인 시그니처 같은 느낌인 것 같아.
음. 그럼 다 들어간다는 거잖아.
예. 여기 락 볼트 있네.
컵홀더 여기 있네. 예, 예.
예, 락 볼트.
요거 있고요.
예.
요거 잘 챙기셔야 됩니다. 이거 만약 사가시는 분 있으면.
아, 예. 요거는 무조건 이렇게 딱 잠가놔야 돼. 뭐 없지. 근데 일단은 실내에 탔을 때 느낌은 이게 외관에서 외부에서 봤을 때보다 조금 더 쾌적한 맛이 있어요. 실내 느낌이, 예, 실내 느낌이 약간 이제 검정색 시트도 검정색이고 뭐 이래서 약간 어두운 감은 있는데, 그래도 이게 그런 색감보다 냄새도 그렇고, 예, 쾌적함이 있어.
실내. 예. 근데 예. 실내 너무 깨끗하고 뭐 뒷좌석은 많이 안 타신 것 같아요.
예, 뒷자리는 많이 안 타신 거.
발판도 이거 맞춘 거죠?
아, 그러네.
맞춰, 맞춰서 이거 짜놓는 거 그거 해놓은 해놓은 거구나.
예. 그 이 안에도 뭐 말리부 뭐 이거 뭐 이런 거 다 넣어놨어.
예.
덮.
음. 옵션은 너무 풍부한 차량은 아니니까.
예, 기본형이니까.
예, 예. 근데 키로수 대비해서 상태는 너무나도 좋고 금액면도 너무나도 좋아요.
예. 예. 금액은 그러면 대충 어느 정도 형성이? 동급 최저가라고 봐야 돼.
동, 동급 차종에서 한 칠백씩 걸려 있어요.
예.
예, 육백팔십, 칠백씩 걸려 있습니다.
칠백만 원 정도씩. 어, 그러면은 대략 한 오륙십만 원 정도 저렴한 거네요. 그죠?
그, 한, 한 칠십이야.
예, 칠십 정도.
칠십이라고 해야지.
아, <laughs> 미안해.
정확해야 돼, 그거는.
<laughs> 형이 잘못했다. 전반적인 느낌은 굉장히 깔끔해요. 실내 같은 경우에 특히 더. 외관은 뭐 아무래도 뭐 이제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블랙박스는 투 채널 들어갔죠?
예, 실내 외관 너무 좋고. 예.
투 채널 들어가 있고 하이패스를 여기 위로 따로 달아, 달아 놓으셨네.
어, 그러네.
예, 달아 놓으셨어요.
여기 달아 놓으셨네. 그냥 카드만 끼고 사용하시면 되겠네요.
그죠?
예. 그리고 폴딩 키 들어갔고.
아, 진짜로 차 너무 조용하고 좋다.
음.
이거.
지금 근데 진짜로 이게 끌고 오면서 느낀 건데, 어, 이 정도 금액이면 이 정도 컨디션이면 정말 좋은 거예요.
음.
예.
난 완전 좋은 거야. 어, 구독자분들 나, 나한테 또 이거 한번 까봐.
예, 예, 예.
깔 수 있으면 까봐.
<laughs>
어? 자신 있으니까. 어?
<laughs> 너 그러다가, 너 그러다 상처받아.
넘어오세요, 그냥 사무실로. 아, 괜찮아. 다 상처받고 사는 거지 뭐 사람들이 뭐.
<laughs> 그래?
어? 상처 안 받는 사람들이 어딨어?
<laughs> 그러다가 또 술 먹고 형 나 속상해 이러려고 울면서.
잘못했습니다. <laughs>
<laughs> 오케이, 밖에 나가죠?
예, 예.
뒤쪽도 펑퍼짐하니 이쁘잖아.
트렁크가 넓을 거 넓네.
여기도 뭐 깔아 놓으셨네. 덮개 깔아 놓으셨어.
좀 깔끔하신 분 같아.
예, 좀 이제 깔끔하게 좀 차를 타셨나봐.
스페어 들어가 있고.
어, 스페, 스페어도 속도 제한 스페어 들어가 있네요. 그냥 말 그대로 스페어.
뭐, 예, 그냥 뭐 보시는 보시는 바와 같이 해요.
어, 새 거네 근데. 예. 거의 외엔 뭐 없네요. 그냥 트렁크는 어, 쉐보레 차들이 사실 덩치가 좀 있기 때문에 트렁크는 그거에 또 비례를 해요. 예, 좀 넓어요.
넓습니다. 넓어.
예. 트렁크 넓고 또 관리 상태나 이런 것들도 굉장히 깔끔한 상태고.
닫자?
닫어?
아, 날은 좋은데 바람이 불어가지고.
응. 그래. 나약한 녀석 같으니라고.
아, 머플러가 머플러 두 개인가?
머플러?
오.
팁만 붙여놓으신 것 같은데?
아, 그런 것 같다.
예, 팁만 붙여놓으신 것 같아.
아,
그래도 깔끔하네. 외관 이뻐요. 예. 요거는 오셔서 보시고, 어, 맞아, 맞아.
이거 가성비다. 가성비야.
보시면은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
금액 대비 가성비다. 말리부, 말리부는 처음 찍어봤다.
그죠? 말리부 처음이에요.
어, 말리부는 처음 찍어보네. All New 말리부 찍어봤어도, 예.
올뉴 말리부 빼고, 어.
All New 말리부 찍어봤어도 그냥 말리부는 처음 찍네.
맞아.
근데 나 말리부들이 하도 진짜 묶여가지고 마음의 상처가 좀 있어.
어. 어. 요거는 좋은 주인이 오실 것 같아.
근데 이거는 자, 이건 자부할 수 있다 진짜.
예, 가격이 싸니까.
네, 자부할 수 있어요. 이, 뭐 특이점도 없으니까 오시는 분 있으면은 같이 어차피 하부 뛰어서 볼 거니까 이제 해준다는 소리 안 할 거야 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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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오시기만 하시면 되지.
안 해. 응, 오시기만 하세요.
어.
그리고 난 보기만 할 거야.
<laughs>
보기만 할 거야. 자, 십이 년 유월식 말리부 엘에스 디럭, 디럭스팩 블랙펄 소개 한번 했습니다.
예. 디럭스 팩. 예.
차량 정말 자부심, 자부, 자부심 있게 말할 수 있으니까 영상 시청 많이 해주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 꼭 좀 와주세요.
예. 예. 음. 내가 사도 되냐?
아니 콜이야.
코리아?
아 정말로.
알았어. 생각, 야, <laughs>
그러면 육백오십 평원 삼십 올릴 거야.
야, 그럼 잘못된 거지. <laughs>
자, 차량 소개 잘 했습니다.
예.
시청들 영상 시청 많이 해주시고요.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o close, baby. We can talk about it.
Made a mistake last night. Maybe I can make it right. Slide on closer, baby. We can talk about it. No need to be mad. Hate to see you sad. Yes, I know I'm crazy, crazy about you, crazy about your love. I know I'm a flirt sometimes. I know I get drunk some nights. I know I get way too high. Here with me.